왜 거기 있어요? 무서워. 왜요? 무슨 일이에요? 어디 가요?
월드타워요.
월드타워? 월드타워 전망대 가요?
네.
오, 그럼 우리 지금 무슨 역으로 가요? 오, 복정역. 오케이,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네. 주연아, 잡아줘서 고마워. 오. 금요일이어가지고 늦게 나오면은 웨이팅이
엄청나다.
맞다, 맞다.
엄청난.
그러면은 우리 어디로 갈 거예요?
편백집 옆에 있네. 편백집.
여기 있어.
먹을만 하십니까? 맞점? 드실만 하세요?
드실만 합니다.
오, 맛있게 드세요. 네. 드실만 하십니까?
네, 맛있어요.
맞점. 맛있어?
네.
먹을만해? 오케이. 맞점.
네.
밥 다 맛있게 먹었어요?
네.
오케이. 그럼 이제 월드타워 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 출발합시다.
네.
목소리 너무 너무 커.
네.
갑시다.
네.
가시오. 가자. 어디로 가야 되는데요?
환영합니다.
여러분 같이 가요. 여자애들 좀 기다려주고 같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안녕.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여성분들.
가보실까요? 여자분들을 조금 기다려 주시겠어요? 오셨어요? 갑시다. 주연아, 천천히 좀 가, 너. 너가 너무 빨라. 여자애들이 못 따라가요.
예.
어떻게? 올라가니까? 어때요?
재밌을 것 같아요. 하나도 안 무서워요.
하나도 안 무서울 것 같아요?
네. 되게 용감한 성격이라.
오. 오.
주연이랑 겁내던데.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거는 패스합시다. 위에 보시면 엄청 단청무늬가 보여요.
오, 이건 뭐지?
그죠?
무슨 면이지? 뭔가 세상에 반대로 하고 있는 기분인데.
세상이 반대로 가는 느낌이야?
네. 새 천정 위로 지금 밟고 돌아다니고 있는 그런
오, 그건 그래요.
기분이에요.
주연아, 무서워? 아, 한숨 나왔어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자, 여러분, 올라갈 때 귀 아프다고 하품하면은 귀 터진다. 알겠지? <laughs> 어떻게 긴장돼요? 그래서?
네.
진짜로 귀 터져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 비행기 타는 느낌이에요.
긴장돼요.
비행기 타는 느낌.
진짜.
너무 재밌다.
102층에 있어서.
짠.
중국에서
얘들아, 옆에 분 조심.
1층으로 1분 만에 사행합니다.
선생님 무섭지? 무섭지?
자, 어때요? 하늘에 있는 소감이 어때요?
재밌어요.
무서워요? 태우는 여기 와봤어? 어때? 이제 슬슬 가볼까?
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짠. 하나, 둘, 셋, 셋. 자, 괜찮지? 이거는?
응.
그치? 이거는 괜찮지?
보여주세요.
어떤가요?
사진.
사진? 짠. 이렇게 나왔어. 잘 나왔지?
오.
네.
사진 엄청 잘 나왔다니까? 오, 야, 이걸로 한번 볼까?
네, 이현 선배 알면 진짜 난리 나겠다, 이거.
이야.
이현 선배 이거 상상도 못했을 텐데, 나 이런 거.
우와. 우와. 야, 이거 줄 테니까 저기 가서 찍고 와봐.
네?
선생님 무서워.
찍어요? <laughs> 찍어요?
저기 또 이렇게 찍고 와. 오, 감사해요. 오케이. 어떠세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거짓말하지 마. 무섭다 그랬잖아요.
하나도 재밌어요.
하나도 재밌어요?
무섭습니다.
아, 무섭습니까?
시원해요.
시원합니까?
재밌어요.
재밌습니까? 아, 무섭습니까?
무서워요.
아, 어떠십니까? 어떠십니까?
재밌습니다.
재밌습니까? 여기 뒤에 보시면은 한강 보이세요?
하나도 안 무섭고 재밌어요.
한강. 와, 사진 찍을 사람들은 찍어주세요. 내립시다.
나 멍멍해.
나갑시다.